국립특수교육원 부모자조모임 사회적 협동조합 운영정보. 협동조합 정의와 원칙. 이번 시간에는 협동조합의 정의와 협동조합의 성공적 운영을 위한 기본 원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에 앞서 많은 부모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차이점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협동조합은 법인 형태가 영리법인이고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법인으로 설립됩니다. 때문에 협동조합은 발생한 수익금의 조합원 배당이 가능하며 사회적 협동조합은 수익금에 대해 조합원 배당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나아가 사회적 기업은 기존에 설립된 법인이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는 형태이기 때문에 법인을 운영하면서 추후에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을지 여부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정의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일. 협동조합이란? 협동조합은 조합원의 공동소유, 민주적 운영, 지역사회 기여, 자율성 등을 특성으로 하는 조직입니다. 협동조합에는 협동조합, 사회적 협동조합, 협동조합 연합회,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 이종협동조합 연합회가 있는데요. 각 유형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협동조합은 재화 또는 용역의 구매, 생산, 판매, 제공 등을 협동으로 영위함으로써 조합원의 권익 향상 및 지역사회 공헌을 위한 사업 조직입니다. 둘째, 사회적 협동조합은 협동조합 중 지역 주민들의 권익, 복리 증진과 관련된 사업을 수행하거나 취약계층에게 사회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협동조합을 말합니다. 셋째, 협동조합 연합회는 협동조합의 공동이익을 도모하기 위하여 셋 이상의 협동조합이 발기인이 되어 설립한 협동조합의 연합회이고, 넷째, 사회적 협동조합 연합회는 사회적 협동조합의 공동이익을 도모하기 위하여 셋 이상의 사회적 협동조합이 발기인이 되어 설립한 사회적 협동조합의 연합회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이종협동조합 연합회란 기본법 또는 개별법 협동조합의 공동이익을 도모하기 위하여 다섯 이상의 기본법 또는 개별법 협동조합이 발기인이 되어 설립한 연합회를 뜻합니다.
여기서 기본법 협동조합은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을 의미하고 개별법 협동조합은 생협이나 신협을 의미합니다. 쉽게 알아보면 이전에는 협동조합은 협동조합끼리, 사회적 협동조합은 사회적 협동조합끼리만 연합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법이 개정되면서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이 모여 연합회를 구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본법에 근거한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이 개별법에 근거한 생협이나 신협과도 함께 연합회를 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협동조합의 칠 대 원칙. 국제협동조합연맹에서 제시한 협동조합의 칠 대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발적이고 개방적인 조합원 제도. 두 번째, 조합원에 의한 민주적 관리. 세 번째, 조합원의 경제적 참여. 네 번째, 자율과 독립. 다섯 번째, 교육, 훈련 및 정보 제공. 여섯 번째, 협동조합 간 협동. 일곱 번째, 지역사회에 대한 기여가 바로 칠 대 원칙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협동조합이라면 어떠한 원칙으로 운영되면 좋을지 협동조합 정신에 대해서 하나씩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볼까요? 첫째, 협동조합은 모든 사람들에게 성, 사회, 인종, 정치, 종교적 차별 없이 열려있는 조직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조합에 가입하거나 탈퇴하는 것은 조합원 본인의 의사에 따라 결정됩니다. 둘째, 조합원들은 정책 수립과 의사결정에 활발하게 참여하고 선출된 임원들은 조합원에게 책임을 갖고 봉사해야 합니다. 협동조합에서는 출자금의 액수에 관계없이 모든 조합원이 동등한 투표권을 갖습니다. 즉, 일 인 일 표를 가짐으로써 협동조합은 민주적인 방식으로 조직되고 운영됩니다. 셋째, 협동조합의 자본은 공정하게 조성하고 민주적으로 통제되어야 합니다. 자본금 형성 및 잉여금 활용 등 경제적 문제에 조합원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넷째, 협동조합이 다른 조직과 약정을 맺거나 외부에서 자본을 조달할 때 조합원에 의한 민주적 관리가 보장되고 협동조합의 자율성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협동조합은 조합원, 선출된 임원, 경영자, 직원들에게 교육과 훈련을 제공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협동조합은 다른 협동조합들과 협력함으로써 효율적 운영 역량을 강화하고 모든 조합원에게 효과적으로 봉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협동조합은 조합원의 동의를 토대로 조합이 속한 지역사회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삼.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공통점. 지금까지 협동조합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협동조합의 칠 대 원칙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이 가지는 공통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인 일 표의 민주적 운영구조. 두 번째, 출자금 한도의 유한 책임. 세 번째, 가입 탈퇴의 자유. 네 번째, 지역사회 기여 목적. 다섯 번째, 사업을 수행하는 법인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씩 의미하는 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출자 규모와 무관하게 조합원마다 동등한 투표권, 즉 일 인 일 표를 가지며 조합원들이 정책 수립과 의사결정에 활발하게 참여합니다. 둘째, 조합원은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일자 이상을 출자하여야 하며 조합원의 책임은 납입한 출자액을 한도로 합니다. 즉, 협동조합이 파산할 경우 조합원은 납입한 출자액만큼만 책임을 지며 그 외 추가적인 책임은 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조합원들은 자신의 의지에 따라 조합에 자유롭게 가입하고 탈퇴할 수 있습니다. 넷째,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모두 설립과 운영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모두 법인 설립 절차를 거쳐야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만 협동조합은 신고 수리를 통해 설립되는 영리법인이며 사회적 협동조합은 설립 인가를 통해 설립되는 비영리법인이라는 점에서는 차이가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 이번 시간에 살펴본 내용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협동조합은 재화 또는 용역의 구매, 생산, 판매, 제공 등을 협동으로 영위함으로써 조합원의 권익을 향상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고자 하는 사업 조직입니다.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은 지역 주민들의 권익, 복리 증진과 관련된 사업을 수행하거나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는 협동조합입니다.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은 출자 규모와 무관하게 조합원마다 일 인 일 표를 가지고 정관에 의해 일자 이상을 출자하여야 하고 조합원의 책임은 납입한 출자액을 한도로 합니다. 조합원들은 자신의 의지에 따라 조합에 자유롭게 가입하고 탈퇴할 수 있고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모두 설립과 운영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합니다. 덧붙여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모두 절차를 통해 법인이 설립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협동조합 정의와 원칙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